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들고 온 코인은 바로 이오스 코인이고요. 현재 약 13.4%가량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 업비트 상승률 1등을 달리고 있죠. 특히 이 구간대에서 중동 간의 전쟁 리스크가 커지면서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었는데요. 당시에 바닥을 터치하고 나서 점진적인 추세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 중이고요. 특히 녹색 단기 평선이 중장기 평선 아래로 하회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역배열 구간에 있지만 녹색 단기 평선이 중장기 평선 뚫어준다면 골든크로스 한번 나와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거라고 판단되고요. 지금 현재 상대 강도 지수가 정상 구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 볼만한데요. 특히 이 4월 20일자에 비트코인의 4차 반감기가 적용이 완료되면서 이제 알트코인 미니 불장이 얼마 안 남았다고 판단되고요. 자, 다만 지금 현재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54.84% 수준이고요. 이 말인 즉슨 비트가 조금만 조정을 주면 알트코인 더 크게 하락한다는 얘기죠. 이런 장에서는 리스크 관리 철저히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이오스 관련해서 향후에 2021년 당시에 전고점 돌파 가능한 초대형 호재를 하나 선점을 했으니까요. 본 영상 끝까지 보셔서 이오스 관련 대응 자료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오스 설명드리기 전에 저희가 지금 사전 판매 단계에 있는 이 로페라고 하는 밈코인을 여러분들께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특히 선점의 효과는 굉장히 큽니다. 특히 1월 18일자에 빗썸에 상장했던 코인이 하나 있죠. 바로 만타 네트워크인데요. 이 만타가 거의 빗썸에서 하루 만에 600배나 급등을 했고요. 그래서 기존에 약 10만원 정도만 선점을 하셨어도 거의 하루 만에 직장인 평균 연봉치를 벌어가는 셈인데요. 자, 그래서 이 선점의 효과는 말 안 해도 아실 테고요. 자, 로페코인 지금 프리세일 단계 선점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요. 특히 지금 현재 약 37일 정도 남았지만 여유 있는 기간 절대 아니고요. 지금 티어 2 단계에 있는데요. 자, 티어 2 가격과 티어 3 가격 간의 격차가 약 5배가량 나죠. 그리고 티어 2와 티어 4 간의 가격 격차가 약 9배가량 나고요. 그래서 이 코인이 정상적으로 시장에 상장했다고 가정했을 때 최소한 손실은 안 보시고 일정 수준 수익을 챙겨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코인이 이 로페 코인 스왑과 더불어서 P2E 게임 마켓플레이스와 인공지능까지 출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흥행을 끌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이 코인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단돈 10만원 정도만 선점을 해보십시오. 이 10만원이 1억이 될 수 있고 10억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 코인 거래 방법 궁금하신 분들 위에 번호로 오스, 오스 두 글자 문자 주신 분께 저희가 이 코인 거래 방법 매뉴얼과 밈코인 백서를 문자로 전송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이오스 코인 잡아드리면요. 자, 이오스 코인이 오늘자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코인니스의 공시를 하나 발표했기 때문인데요. 이오스 재단 CEO가 새 tokenomics를 제안을 한 상태죠. 특히 공급량 상한 선을 적용할 뿐만 아니라 80% 소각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토큰 소각이 굉장히 큰 호재인 건 다들 아실 텐데요. 자, 이렇게 세부 지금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특히 공급량의 80% 소각과 더불어서 인플레이션을 중단을 하고 총 공급량까지 21억 개로 제한을 두고요. 4년 주기로 반감기 적용할 뿐만 아니라 lockup을 통한 staking 보상, 랩마켓까지 지원을 앞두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큰 호재인데요. 특히 오늘 이오스 시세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오늘 자리에 이 녹색 단기평선이 중장기 평선 뚫어준다면 저는 어제자의 헤데라 코인과 그리고 알고랜드 코인이 큰 폭의 상승을 보이다가 큰 조정을 주긴 했지만 단기간에 이오스 코인도 어제 알고랜드처럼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특히 이오스 같은 경우는 2017년 중순쯤에 최초로 상장하고 나서 이렇게 4년 주기로 해서 급등하는 패턴을 보였었죠. 특히 최전고점은 약 3만원 선이고요. 2021년 역대 불장 당시에도 전고점 돌파는 하지 못했었는데요. 이번 불장에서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걸로 판단되고요. 자, 이오스 코인은 렌 라리머가 설계한 smart contract 플랫폼 코인이고요. 특히 안전하고 규정을 준수하며 예측 가능한 디지털 인프라로 작동하도록 구축된 고성능 오픈소스 스마트 계약 플랫폼 코인이죠. 특히 2018년에 40억 달러의 이오스 토큰 판매를 수행한 비공개 기업인 블락원에 의해서 출시가 되었었고요. 이 코인도 대표적인 에이다와 폴카닷과 마찬가지로 초창기 세대의 코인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자, 지금 현재 상장거래소 보시면요. 폴로니엑스가 80이 아니죠. 8.1%고요. 바이낸스가 6.1%, UX가 6.1% 동일하고요. 사이거래소 그리고 스위프트, 트레이드 다 동일하고요. HTX 6%고요. 업비트는 약 3.5%죠. 그리고 현재 총 시가총액은 약 1.4조 원 수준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오스 관련해서 향후에 추가적인 상승 가져올 초대형 호재를 하나 선점했고요. 자, 위에 번호로 이오스의 오스, 오스 두 글자 문자 주신 분께 저희가 이 호재 정보를 남들보다 먼저 선점할 수 있는 기회 제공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오늘이 이오스 코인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